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제가 또 온돌의 특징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온돌은요, 철기 시대부터 사용해온 우리나라 고유의 난방 장치입니다. 이 아궁이에 불을 떼면 열기가 방바닥 아래의 빈 공간을 지나면서 구들장을 덮이고 따뜻해진 구들장의 열기가 방 전체에 전달되는 과정을 통해서 난방이 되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온돌은 열의 효율을 높이고 그리고 위생적인 난방법이에요. 온열 효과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서 면역력 강화 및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숙면에 도움을 주고요. 요즘 못 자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아랫목은 뜨겁고 윗목은 시원하게 해서 머리를 맑게 합니다. 그리고 습도와 온도가 조절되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죠. 그리고 나무와 황토로 지어진 온돌방은 땀과 노폐물을 배출하여 여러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요새 자세 안 좋으신 분들 많으시죠? 한, 어, 손 들으셨어요? 다랑님 자세 안 좋으세요? 자, 한국식 전통 잠자리는 허리를 보호하고 자세를 교정해 줍니다. 대박이죠?
와, 대박이. 근데 온돌이 그냥 들었을 때는 물론 귀한 느낌이 있었지만 더 이런 효과가 있는지는 전혀 몰랐어요.
그렇죠.